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노동 관련 이야기들을 쉽게 설명드리는 조, 인, 인사 노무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어려운 처지의 친분 관계가 있는 지인에게 일거리를 주었다가 뒤통수를 맞은 상황을 가정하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회사에 와서 이런 일 좀 해주면 내가 얼마를 줄게 하면서 아무런 계약서도 없이 일을 부탁하고 꼬박꼬박 일정액을 챙겨줬는데 나중에 그 지인이 뒤통수를 친 거죠. 내용을 보겠습니다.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백수로 지내던 A씨는 알고 지내던 B씨에게 일자리를 부탁했고 B씨는 A씨가 이전 회사에서 주로 하던 사업 계획서 기획 업무를 해달라며 일정 보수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다가 B씨 회사의 재정 악화로 A씨에게 몇 달간 무급으로 일해달라고 부탁했고 회사가 정상화된 후 다시 보수를 지급했으나 A씨가 무급으로 일했던 기간에 대해 임금 체불 진정을 하였습니다. 판단을 위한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입사 시에 서면으로 체결한 근로계약서는 없고 업무 내용과 대가는 구두로 약정하였습니다. 업무 내용은 이전에 해왔던 사업계획서 기획 및 제안 등이었고요. 인사 규정이나 복무 규정은 없었고 사회보험 가입 사실도 없습니다만 일하는 사무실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아마 집에서 하면 심심하니까 나와서 하라고 했겠죠. 출퇴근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이고 휴게 시간은 별도로 없지만 점심시간이 한 시간 있었습니다. 근무 중에 별도로 업무 지시를 하지는 않았고요. 회사는 처음부터 임금이 아니라 일정액의 보수를 약정한 거고 회사의 재정 악화로 일정 기간 무급으로 근무하겠다고 구두로 약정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 반면 A씨는 형편이 나아지면 밀린 임금을 지급하겠다고 약정했다고 주장합니다. 도와준 B씨 입장에서는 속 터질 상황입니다. 자, 그럼 행정청에서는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근로자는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노동을 제공하는 자입니다. 당사자들은 입사 시 업무 수행의 대가를 구두로 약정했습니다. 근로계약은 서면 계약만 인정하는 게 아니고 구두계약도 인정합니다. 회사는 임금이 아닌 보수라고 주장하지만 그 명칭은 형식적인 거고 명칭이 어떻든 그 성격을 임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종속성이 있었는지 보면 업무 내용도 정해져 있고 업무 지시는 없었지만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업무 내용의 변경이 없는 한 매일 업무 지시를 받을 필요는 없을 겁니다. 근무 장소, 근무 시간 확정되어 있고요.
점심시간을 휴게시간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의 무급 근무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르니까 조사를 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무급으로 약정한 게 맞다면 그 기간에 대해서는 근로자의 성을 부인할 수 있겠지만 이전까지 임금 목적의 근로 제공을 했고 소득을 목적으로 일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A씨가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A씨는 근로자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면 밀린 임금뿐 아니라 퇴직금도 지급해야겠지요. 친분관계를 고려하면 이런 상황이 쉽게 발생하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계약서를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근로계약이 아니라 자문계약이나 업무위탁 계약으로 작성하고 그에 따라 소득 신고도 해주면 좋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과 관련하여 혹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조인 인사 노무 컨설팅 공이 칠공칠 이오삼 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